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!
Cheers. 빨리 뭐 빨리 마셔. 빨리.
일 킬로미터 앞 연제경찰서 양산교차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존나 느리다.
채린아, 이거 상록수 파츠거든?
응? 어.
이거 아, 너무 안 집혀가지고.
고마워.
못 터지겠다. 똑같다.
장난 아니네. 찍었어? 응.
브이로거의 삶이란. 시작인가요?
어, 시작이죠.
근데 지금 좀 왜 이렇게 커요, 여기?
다른 데보다 큰 거 같아. 작은데?
<laughs> 이렇게 먹어야지. 불고기 버거 전. 다 먹어간다. 오늘은 평소가 아니잖아.
아이고.
아, 뭐, 그냥 물린다니까요, 맛이?
배부른 거라니까. <laughs>
질린다고, 맛이. 먹을 수 있는데, 질린다고, 맛이.
그게 배부른 거라고.
뭐?
그럼 뭐 배는 남아있는데 물린다 이거임?
네, 네.
그럼 니 지금 뭐 라면 끓여주면 먹을 수 있어?
아, 먹을 수 있지. 줄 뻔했어. 뭐? 뭐?
폭력적이어졌다.
아, 너무 허접, 허접해 보이. 나 다 먹었다, 이제.
뭐 한 거임? 뭐?
이, 이게
<laughs> 속았지롱. 속았지롱.
가 싶었어.
음, 이거 버려요?
그래요. 놀랬다 이가. 감사합니다. 음.
축하합니다.
카드, 카드. 뭘, 뭘 찍는 거예요? 왜 맨날 깨끗할 때 안 찍고 다 섞여 있을 때 찍어요? 이렇게 막 버무려.
안 나온다.
맞네.
과연? 와!
어때?
귀엽다. 생각보다 작네?
귀엽네. 귀엽나?
오! 생각보다 클 줄 알았는데.
작다. 근데 부들부들하다.
응, 귀엽다. 뭐 쓴 거지?
모자.
좀. 뱉고. 이제 내 얼굴 빼고 다 꾸미는 주변 거를. 착고도 해야 되는데.
뛰어가면 빨리 가.
그, 내가 직선으로 그냥 뛰어오기만 하면 되는데.
아니, 다 태워줘요? 태워주는 것도 신기하다, 그거를.
근데 보세요.
이거 먹고 효과 좋으면 이제 말하면 되냐면서 이랬잖아.
응. 응. 삼월에 마무리.
천농 떨어지노. 언니 왜 안 와?
언니 못 타고 와?
아니, 몰라? 버스
사랑해 정신없어 아무것도 몰랐어. 내 친구의 연인이라면
누군가는 또 그러잖아. 아쉽다. 열심히 했는데. 없는 사람 없어.
오, 우와. 우와. 너무 무서운데?
맛있겠다.
자, 진도로 관광오시라고 진도농협에서 순창청 매실고추장을 비롯하여.
버스킹, 버스킹. 공연.
예수님께 담당시키셨도다. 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.
어와.
드릴까요? 이렇게 계좌 입금 부탁드릴게요.
하나 할래?
아니, 아니, 안 돼도 될 것 같아. 사진만 하나 드릴게요.
한 달 정도 빨간 물 나와요.
잘 어울린다.
너무 기뻐요. 얼굴도 나오는 건가요?
No.
만약에 의상에서 불이 나서 근데 군인들 다 동원했으면 빨리 나올 수 있어. 진짜. 왜냐면 젊은 애들 확 안 되면 아, 못 피고 끝나. 근데 군인이 한 명도 출동 안 해. 왜냐면 정말 어, 최상병처럼 혼자 다치고 잘 알아. 아니, 답답하지. 남자.
했어? 근데 얘 두 번 했으니까 된 것 같은데. 근데 이렇게 조금밖에 안 해. 작게 해. 얘.
아니 계속 잔트름 해.
아, 잔트름. 아니 엄청 틀은 남자애들.
원래 이제 내가 가서 말했어. 혹시 스테로이드 약 드셨나요?
그 더 나게
이러니까 그래서 아 썼었다.
의사를 열밖에 안 재로.
그래서 내가
다람쥐 같아.
사진 낮에 다 보여줘.
아, 또 안 웃네.
아, 동영상이야.
근데 난 이게 좀 귀엽긴 하다.
근데 이게 지금 삼 개월에서
아, 아기 잔대.
그래서 아기 아기.
뭐 언니도 브이로그 해?
어, 이 언니 유튜브예요.
진짜로?
채린다예요.
맞네.
오늘 뭐 다 처음 먹어보네? 야.
눈 떠! 네가 이렇게 가져.
어, 애플페이 처음 하시는지? 두 번째입니다.
안 되는데요?
어, 됐다 됐다. 아, 밑에구나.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거 깎는 데 씁니다. 아, 가위도 있고 이쑤시개도 있고 집게도 있어.
미쳤다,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
칼도 있어. 칼. 완전 많이 썼어.
뭐 할 때 썼음? 택배?
택배랑 이거 손톱 가는 거.
아, 큐, 큐티클 정리 가능?
제거 <laughs> 가능 가능. 이거 뭐지? 이거 이쑤시개일걸? 이쑤시개. 과카몰레 싱글.